이 세상에서 우리를 가장 위하시는 분은 뭐니 뭐니 해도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생각할 때 누가 나를 가장 위할까? 그죠? 나를 위하는 사람은 우리 집안에 있고 또 우리 혈육에 뭐 아버지든지 남편이든지 가족이라고 생각하지만은 우리를 가장 위하는 사람, 정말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는 사람, 그냥 그 간절함이 더해서 생명까지도 아끼지 않고 나를 위해서 내가 믿든지 아니 믿든지 알든지 모르든지 나를 위해 당신의 생명까지 내어주면서 우리를 위하는 분이 누구시라고요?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사도 바울이 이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언제나 사도 바울은 결정적인 순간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면, 하나님이 나를 위하시면 누가 나를 대적하리요? 의롭다고 하신 분은 하나님이시니 누가 나를 정죄하리요? 그러면서 이 세상의 환난과 이 세상의 기근과 이 세상의 사망과 칼이나 뭐 천사들이라 할지라도 나를 해할 수 없다. 그렇죠? 나를 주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아무도 없다. 그렇게 선포를 하는 것입니다. 아, 뭐 그 정도 선포하고 나면 하나님도 꼼짝을 <laughs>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탁 붙잡고 사도 바울이 그 약속을 선포를 해버리니까요, 하나님이 옆에 계시다가 그 선포를 듣고 아멘 아멘 그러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사도 바울을 도와주는 것이에요. 그러니 이 사도 바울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야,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 하신다, 그 믿음으로 살아가지 않습니까? 우리는 믿음의 사람의 모습을 이렇게 보면 모든 사람이 다 그런 믿음, 그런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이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그동안 겪었던 일을 생각해 보면 말로 다 할 수 없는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조금만 알고 보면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그 길인데, 그런데 그 축복의 길이 우리가 금방 느끼기에는 도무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정말로 정말로 이 세상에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피눈물 나는 고난이요, 시련이요, 아픔이요.
또 어떤 면으로 생각해 보면 어떻게 내 팔자가 이렇게 세가지고 내가 이 고생을 하는가 싶을 정도로, 지금 아브라함이 여러분 평생을 뭐 거의 반평생을 같이 살아왔던 한 여인 하갈, 그 하갈이 이제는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아주었어요. 그래가지고 세상에 진짜로 그 아들 이스마엘을 얻어가지고서 그 많은 세월, 이제는 십삼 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그 아들과 함께 보내면서 완전히 정말로 아브라함의 아들로 인정을 받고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아브라함이 자기의 정말로 자기의 지체와 같은 자기 생명 같은 그 아들을 버려야 했어요. 그 아들을 낳아준 하갈도 그냥 매정하게 끊어서 이제는 더 이상 너희들이 우리 집에서 살 수 없다. 아, 뭐 이러면서 한 살림 차려가지고 좋은 데 가서 살게 한 것이 아니라, 아니 세상에 그 사막에서 말입니다. 그 연약한 하갈에게 물 한 동이를 이렇게 가죽 부대에다가 해가지고 어깨에 메어주더니 네 아들 이스마엘을 데리고 너는 네 길로 가라. 아, 그리고는 그냥 그 광야에서 버려버렸다는 것이에요. 세상에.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거? 이야, 사람으로 태어나가지고 말이지, 와, 이렇게 매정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어쨌든 아브라함의 가정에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사람이 못돼서 그런 겁니까? 하, 사람이 매정해서 그런 겁니까? 아, 겉으로는 뭐 하나님도 믿고 좋다 그러더니 속에는 그렇게 지독한 사람이었구나, 뭐 그래서 그런 겁니까? 그것도 아니잖아요. 아브라함도 사라도 정말로 그 마음이 그냥 바다같이 넓고 정말 아주 바다같이 깊은 훌륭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도대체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주변에서 봤을 때는 아브라함과 사라가 어느 날 갑자기 무슨 생각을 했는지 무슨 일이 있었는지 그 하갈과 이스마엘을 그 집에서 쫓아냈단 말이죠. 모르는 사람들이 들으면요, 그야말로 자기 아들을 그냥 끊어낸 것입니다. 제일 놀란 사람이 누군 줄 압니까? 아브라함이 살고 있는 바로 그 땅의 왕, 오늘 여기 나오는 아비멜렉입니다. 이 아비멜렉은 사람의 이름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이건 바로 그 나라의 왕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 왕이 그 얘기를 들었다는 거죠. 예전에 아브라함이 그 땅에 들어와 가지고 얼마나 두려워했어요. 그렇죠? 옛날에도 그런 일이 있었는데 원래 아브라함이 겁이 많았던가 봐. 원래 사람이. 그래서 그 많은 세월을 보내고 난 이후에도 세상에 처음에 이 땅에서 살 때에 그 아비멜렉이 무서워가지고 또다시 자기 부인한테, 여보, 당신 아내라 그러지 말고 그냥 누이라고 그래. 아, 이래가지고는 또 자기 아내를 뺏길 뻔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비멜렉에게 막 아주 그냥 네가 건드리기만 하면은 너는 끝장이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그냥 하신 말씀이 아니고 내가 너와 너의 온 집안을 죽여버리겠다고 실제로 아 그렇게 하나님이 협박을 하셨대요. 아비멜렉이 너무너무 놀라가지고 말이죠. 막 싹싹 빌지 않았습니까? 어쨌든 그랬었는데 지금 이 아브라함이 행한 이 일을 아비멜렉이 들었습니다. 이야, 아브라함이 알고 봤더니 아주 마음씨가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너무 무서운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아비멜렉이 알았을 거란 말이죠. 웬일인지는 몰라요. 이 임금이 말입니다. 이 왕이 군대 장관 자기의 비서와 함께 왔습니다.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느냐 하니까 이 사람이 아비멜렉이 오더니 막 어휴 몸둘 바를 모르는 것입니다. 막 벌벌벌벌 떨면서 <laughs> 아브라함에게 아 세상에 우리가 같이 평화협정을 맺자는 거예요. 음? 예전에는 아브라함이 그렇게 연약하게 보였는데 지금은 이 왕이 보기에도 이 아브라함이 아주 그 세력이 엄청나게 커졌던가 봐요. 그뿐만 아니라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사람이구나. 이야, 저 사람이 마음만 먹는다 그러면 우리나라 이 블레셋 또 자기 집안은 이건 뭐 언제 언제 우리가 죽임을 당할지도 모르는 무서운 사람이구나 하는 것을 이 사람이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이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되, 말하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아주 자기들이 그냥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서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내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우리가 당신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난번에도 당신이 그런 실수를 했을 때 우리가 얼마나 후대했는가. 그러니까 그걸 잊지 말고 우리를 꼭 기억하고 당신이 하나님하고 맹세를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래도 그 블레셋 족속의 왕인데 그 왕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와가지고 이 정도로 지금 얘기한다는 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얼마나 높이신 거예요. 야, 지금까지 그런 참 어려움을 겪으면서 살아왔지만, 그래서 아브라함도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사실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면 말이죠, 속을 모르는 사람들이 볼 때는 뭐, 뭐 어떤 생각을 할지 몰라도 지금 아브라함에게는 그냥 그 하갈과 이스마엘을 끊어내고 쫓아내고 버린 것이 얼마나 정말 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는 큰 마음의 짐이 되겠습니까? 그런 아픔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아마도 아브라함의 마음을 아셨는지 그 아브라함을 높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네가 이 인생을 살아오면서 또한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이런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은 그러나 내가 너를 세워주겠다, 높여주겠다. 아, 그래서 정말로 이 그 나라의 아비멜렉 왕이 아브라함에게 와서 평화협정을 이렇게 맺으면서 우리 같이 싸우지 맙시다. 우리도 당신에게 후대했으니 당신도 우리에게 후대하기로 맹세해 주세요. 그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언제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언제나 잊지 않고 주님의 약속 가운데 주님이 나를 지키시고 나는 또한 하나님의 사람이다. 하나님의 종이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다 하는 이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 몰라요. 이 세상적으로 보면 말이죠, 우리가 주의 일을 하면서 마음에 낙심이 되고 절망이 될 때도 많아요. 누가 이걸 알아줍니까? 그죠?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시고 우리를 위하시고 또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는 전혀 생각도 하지 않았는데 자기들이 우리를 보면서 이야, 저 사람 대단하다. 우리 교회를 지나가면서요, 아마 수많은 사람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이야, 셀베이션 아미 참 대단하다. 도대체 아니 저 많은 음식을 어떻게 저렇게 나눠줄까 막 받아가면서도 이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겉으로 내색은 안 해도 이야, 저 작은 교회에서 한국 사람들이 저기 뭘 저렇게 할 수 있나 그럴 거라 이 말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하고 계시는 바로 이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하는 일. 그러면서 또한 여기에서 우리가 배우는 것이, 야, 이 아브라함의 삶을 통해서 이 세상의 왕까지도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그들이 또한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지금 아비멜렉 왕이 자기가, 자기가 아브라함한테 하나님하고 맹세해, 하나님하고 언약을 맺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언약을 맺자고. 지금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언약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대로 백세의 아들을 낳았다고 하는 사실을 알았잖아요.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은 이건 어떤 일이 있어도 이루어진다고 하는 사실을 그들이 스스로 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살아가게 될 때 이 세상 사람들도 와, 하나님과 약속 맺는 것이 이렇게 소중한 것이구나 하는 것을 그들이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약속을 소홀하게 생각하면 세상 사람들은 뭐 콧방귀를 끼겠죠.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 믿는다고 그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약속을 하셨다고 그래도, 하나님이 이렇게 축복해 줄 거다 그래도 에이그 참 불쌍하다 생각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약속을 귀히 여기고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첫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고 축복하시고, 또한 이 세상 사람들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따라 사는 것을 보면서 나도 하나님의 약속 안에 살고 싶다 하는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아비멜렉이 와서 자기가, 아브라함이 부탁한 게 아니에요. 자기가 제발 하나님 앞에서 약속을 하자 그래, 언약하자 그래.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그 왕에게 아브라함이 정색을 하고 책망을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말은 안 했소. 그렇지만 당신의 종들이 와서 내가 판 우물들을 그들이 늑탈하려고 얼마나 나쁜 짓을 행했는지 아시오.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 아비멜렉 왕이 그런 일이 있었냐고. 아, 그런 일이 있었냐고. 아이고, 내가 몰랐다고 말이지. 아, 그러면 진작 얘기를 하지. 당신이 얘기를 하지 않았잖아요. 아이고, 아무도 나한테 얘기해 주는 사람이 없어서 나는 몰랐다고.
근데 그렇잖아요. 아브라함이 살아오면서 사람들에게 공격도 받고 피해도 받고 때로는 도둑질도 당하고 그런 일이 있었지만 아브라함은 얘기도 하지 않고 그냥 속으로 그러려니 그냥 그랬단 말이지. 그랬더니 아비멜렉이 자기 스스로 찾아와 가지고서 지금 아브라함이 책망하는 이 일에 대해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우리가 잘못했어. 그러니 제발 우리와 함께 하나님 앞에서 서로 맹세합시다. 이런 얘기를 듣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십니다. 우리를 세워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부끄러움 당하는 인생 되는 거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자식 잘 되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 부모의 마음이듯이 하나님도 우리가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이 세상 가운데서도 높이 세워주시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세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에 붙잡혀서 내가 죽어야, 내가 다듬어져야, 내가 깨어지고 부서져야 하나님이 우리를 세울 수 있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하나님 주신 말씀보다는 그저 내 생각, 내 뜻, 내 고집, 거기에 묶여가지고 나는 안 돼, 나는 안 돼. 다 그저 내가 원하는 대로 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해주셔도 그 말씀을 내가 소중히 여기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아무리 얘기해도, 아무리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우리는 순종하지 못해요. 사실은 아브라함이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지요? 하나님이 아무리 아무리 약속해줘도 하나님 아닙니다, 아닙니다. 내 후사, 내 상속자는 다메섹 엘리에셀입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하나님. 하나님, 내 아들은 하갈을 통해서 낳게 해준 이 아들 이스마엘입니다. 하나님 딴 생각하지 마세요. 내 아들은 이스마엘이에요. 이스마엘이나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는 끝까지 우리 생각을 굽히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하나님 약속에 대해서 우리는 관심을 갖지 않아요. 언제나 그냥 내가 원하는 내 욕심이, 내 고집, 내 뜻, 내 판단, 그냥 내가 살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내가 죽어야 하나님의 아들 이삭이 태어나게 되는 것처럼, 내가 이렇게 죽으면 하나님께서 높이 세워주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이렇게 만지고 또한 위로하시고 또한 세워주시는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약속을 지켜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 그 약속을 기억하고, 주님 내게 아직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아직도 내 마음에 힘들고 어려운 점이 있지만 하나님과 맺은 약속이기에 내가 그 약속을 따라 순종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이 아마도 당시 아브라함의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그 마음을 가졌기에 이 세상의 왕들조차도 아브라함에게 고개 숙이며 하나님 앞에 맹세해 주시오, 그렇게 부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저에게도 정말 하나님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께서 높여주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는 귀한 이 축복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이제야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 말합니다. 아마도 아브라함도 그제야 하나님께서 자기를 통해서 이루신 그 놀라운 역사를 그 마음에 깨닫고 영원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이런 참 믿음을 가지고 영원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마음껏 부르면서 주님, 영원하신 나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이 나의 삶에 주의 놀라운 축복을 부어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지, 언제까지나 아버지 나의 생각, 나의 고집, 나의 자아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내가 죽음으로 내 안에 우리 주님의 뜻, 하나님이 원하시는 놀라운 축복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이 아침에 주님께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모습, 그 성숙한 모습, 주님이 바라시는 그 모습으로 하나님께 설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이 세상 사람들조차 우리에게 고개를 숙이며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얻기를 원하는 그러한 정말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는 아름다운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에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축복하시고 하나님께 더 귀히 쓰임받는 귀한 종들이 되게 하시옵소서. 어느새 한 주간이 지나갑니다. 내일 또 새 주일을 맞이하는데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 한 걸음 더, 더 자라가기를 원합니다. 더 가까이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당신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